안녕하세요. 자이언트스토어 별바이크입니다. 지난 주말에 저희 별바이크로 주니어 형제들이 탈만한 자전거를 알아보시려고 의정부에서 방문하신 가족이 있었습니다. 키 백사십이 살짝 넘는 동생하고 백사십 대 후반 정도 되는 형이 탈 자전거로 기본형 모델인 ATX 모델을 안내해 드렸습니다. 동생은 자전거를 배워야 했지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두 바퀴로 된 킥보드를 잘 탄다고 하였고, 그렇다면 자전거 밸런스를 익히기가 크게 어렵지 않다고 안내해 드렸습니다. 혹시 우리 독자분들, 자제분 중에 자전거는 아직 못 배웠지만 두 발로 된 킥보드는 잘 탄다, 그러면 밸런스 잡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. 출고되는 자전거의 바퀴 사이즈는 둘 다 이십육 인치로 성인용 기본형 MTB 자전거 중에서 프레임 사이즈가 작은 모델입니다. 주니어에게 너무 딱 맞는 자전거를 권하면 성장기에 따라서 자전거가 금방 작아지기 때문에 부모님도 한 사이즈 정도 큰 사이즈를 원하고 저희도 살짝 오버사이즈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. 안장을 제일 낮게 세팅했을 때 두 발이 땅에 닿으면 충분히 페달링과 컨트롤로 자전거를 탈 수 있고, 안장 앞으로 내려섰을 때 top tube가 가랭이에 걸리지 않는다면 라이딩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. 물론 핸들바까지의 거리는 딱 맞는 자전거에 비해서 살짝 길지만 매장에서 직접 사이즈 확인하고 핸들링이 가능한지 확인하고 안내해 드렸습니다. 부모님과 형제 이렇게 네 명이 같이 방문하셔서 자전거 두 대를 차에 실을 수가 없었어요. 에스유브이 차량이었으나 뒷자리에 승객이 두 명 타면 이 열을 접을 수가 없고 또 실을 수도 없습니다. 이 열을 접어도 자전거를 포개서 실어야 하고요. 그래서 가까운 의정부라서 직접 가져다 드리기로 하였습니다. 자전거를 픽업해서 가져가실 수 없는 상황이거나 이번처럼 두 대 이상 자전거를 구입하시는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가져다 드리기도 합니다. 뭐 다마스나 뭐 이런 걸로 퀵서비스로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직접 스타리아 삼 밴 화물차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직접 방문이 가능합니다. 자전거를 구입하신 후에 배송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별바이크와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멀면 배송이 안 되지만 웬만한 거리는 배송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그냥 인터넷이나 뭐 전화로 주문해서 가져다 주세요, 이건 아니에요. 항상 고객님께서 매장에 방문하셔서 원하시는 모델이 맞는지 또 원하시는 모델에 적당한 것을 선택을 잘 하셨는지 저희가 꼭 상담하고 안내 드린 다음에 직접 가져가시기 어려울 때 배송을 해드리는 거니까요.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이언트 자전거뿐만 아니라 웬만한 수입 자전거 브랜드에서 성인용 자전거에는 킥스탠드가 따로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런데 어린 학생들에게는 킥스탠드가 없으면 자전거 관리가 불안하고 또 아무데나 세워놓다 보면 쓰러지고 그래서 자전거가 상할 수도 있기 때문에 킥스탠드를 장착하였습니다. 성인들이 생활용 자전거로 에스케이프 정도 되는 캐주얼한 자전거를 구입하실 때 킥스탠드는 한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 장착하고 나머지 분들은 장착하지 않아요. 그런데 킥스탠드는 자전거를 타다가 불편하면 언제든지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도 처음부터 장착을 권하지는 않습니다. 이번에 출고되는 이천이십오 년 ATX 시리즈는 화이트 프레임만 출시되었습니다. 밝고 또 점잖은 색상으로 무난한 디자인입니다. 알루미늄 프레임이고 코일 서스펜션 포크가 적용되었고요. 브레이크는 V브레이크, 그래서 유지관리가 편하고 성능도 좋습니다. 길이 잘 든 V브레이크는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보다 성능이 떨어지지 않아요. 비가 오는 젖은 날에는 디스크 브레이크가 효과를 좀 보이지만 또 비 오는 날은 또 잘 안 타잖아요. 그래서 주니어들에게는 동네에서 소소하게 타거나 좀 멀리 가더라도 유지관리가 편한 V브레이크가 디스크 브레이크보다 못하지 않기 때문에 꼭 디스크 브레이크를 고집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. 변속기의 구성은 세 장의 체인링과 일곱 장의 카세트 프리바디, 그래서 이십일 단으로 구성됩니다. 이렇게 준비해서 의정부로 잘 가져다 드리는데요. 동생도 안전하게 자전거 밸런스 잘 배워서 형제가 나란히 신나고 즐거운 자전거 라이딩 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